지금의 전쟁 뉴스만 보시고 코인판 완전 망하는 거 아니냐, 이제 불장 다시 오지 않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단편적인 부분만 해석하신다면 장기적인 관점 백 퍼센트 잡아갈 수 없습니다. 진짜 봐야 될 거는 전쟁 자체가 아니라 바로 에너지인데요. 왜 미국이 이란 그리고 베네수엘라 이 중동들에 계속해서 개입을 하고 있느냐, 바로 석유 때문입니다. 이 미국의 물동량 칠십 퍼센트 이상이 트럭 운송에 의존을 하고 있고 트럭은 디젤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젤의 가격은 유가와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오르게 되면 물류비가 상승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기업의 마진들이 감소하게 되고 결국 물가 압박이 확대되는 그림들이 그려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연준이 돈을 풀고 싶어도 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유가가 안정이 되고 물가 압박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이 유동성 공급에 대한 명분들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전쟁은 공포의 재료가 아니라 에너지 가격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점. 그래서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건 전쟁 때문이 아니라 이 유가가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이라는 걸 기억해주고, 이게 안정되는 순간 연준의 태도도 바뀌고 시장에 돈이 스며들 수 있다라는 걸 우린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전쟁 뉴스에 흔들릴 구간이 아니라 이 유가가 잡히는 시점을 기다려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반등도 잡을 수 없고 하락도 피할 수 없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탑조망 트레이더 김새입니다. 전쟁 이슈로 인해서 단기적인 비트코인의 흐름들에는 비상등이 켜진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봐야 될 핵심들은 바로 전쟁 속 내막에 숨겨져 있고, 이 내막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 앞으로 전쟁으로 인해서 어떠한 정세의 흐름들의 변화가 생길 수 있는지, 그렇다면 이에 맞춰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기준들은 무엇인지 이것들을 훨씬 더 명확하게 알아보실 수 있게 되는데요. 따라서 오늘 저와 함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 함께 살펴볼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좋아요 누르셨다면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시황부터 좀 같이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미국과 이란의 전쟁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들리게 되면서 코인 시장에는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하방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코인 시장에 큰 하락 장세가 등장할 수 있게 되겠지만 이 전쟁 속 내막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하방 리스크를 다시 한번 더 기회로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언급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이 시장 자체는 차트상으로도 하방에 대한 리스크들이 완전히 해소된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승장이 시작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완벽하게 시즌 종료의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명확하지 않은 장 속에서는 결국 청산 물량들이 가깝게 몰려있는 쪽으로 유동성을 먼저 정리하고 올라오는 흐름들이 등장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그에 대한 것들 저희가 비트코인의 heatmap 기준으로 같이 확인했었을 때 일 차적인 하락분 육십칠 점 오 케이가 가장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자, 그런데 지난 시간에 하락 흐름들 같이 살펴보게 되시면은 육십칠 점 오 케이까지 내려왔던 가격들은 추가적으로 하방에 몰려있었던 청산 물량들을 일부 더 정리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육십육 점 팔 케이까지 내려왔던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어졌던 단기 흐름들을 만들어낸 채널선들을 기준으로 이 채널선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일으키기 시작한 비트코인이 육십칠 점 오 케이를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게 되었을 때 저희가 잡아둔 기준 자체가 육십칠 점 오 케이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도달했을 때 스터디룸 통해서 진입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 역시도 단기적인 반등세 함께 진입해서 따라가기 시작했고요. 이 추가적인 상승분은 실시간 모니터링 통해서 가격이 단기 채널선을 터치하는 모습 확인하였을 때 바로 전량 익절 신호 안내드리면서 이 명확한 기준들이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마무리까지 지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처럼 추세가 명확하지 않고 계속해서 유동성들만 정리하는 흐름들이 등장을 할 때는 특히나 우리가 지금은 단타를 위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단타 흐름에서 기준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설명드렸던 거 제가 왜 그렇게까지 강조를 드렸는지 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기준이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드셨던 분들께서는 댓글로 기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가 매 영상마다 여러분들께 기준을 안내드리고 있긴 하지만 막상 내가 바쁜 일상생활을 보내시다 보면은 이 기준에 맞춰서 차트가 도달하게 됐었을 때 내가 차트를 못 보고 있어서 그 기회를 놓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 불상사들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실시간 차트 현황들 스터디룸 통해서 일기장처럼 바로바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실시간 차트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실제 대응이 필요한 구간들에서는 대응 안내까지 참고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실시간 브리핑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 저희가 평일 동안에 눌러주신 순서대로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 지금 바로 한 번씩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우리가 차트에 대한 이해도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 전쟁 속에 숨겨진 내막을 확실하게 이해해 주셔야 이 차트상으로도 우리가 지금 보여지는 기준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그러한 것들이 한눈에 조금 더 쉽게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이 계속해서 베네수엘라, 이란 등등 이 중동 국가를 건드리는 움직임들이 계속 보여지고 있는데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그렇죠. 지금 미국이 노리고 있는 것은 바로 석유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렇다면 미국이 왜 이렇게까지 에너지에 집착을 하고 있느냐, 이것부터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딱 해주셔야 되는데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은 정말 최소한의 안전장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런 중요한 소식들 매일 깔끔하게 정리해서 함께 브리핑해드리고 있으니 이런 소식들 바로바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서 빠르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란과 베네수엘라, 이 중동 이슈에 계속해서 관여를 하는 것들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석유 때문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죠.
이 미국이 땅덩어리가 엄청나게 큰 나라인데 미국은 이 안에서 모든 유통들을 움직일 때 그 유통의 절반 이상이 트럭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트럭 같은 경우에 연료를 어떤 걸 사용하죠? 바로 디젤을 사용하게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미국의 유통 가격은 이 디젤 가격으로 인해서 크게 휘청휘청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해 볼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유가가 내리게 되면은 물류비도 같이 내려가고 기업의 마진율은 올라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물가에 대한 압박 현저하게 젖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곧 어떤 것과 직결되게 되냐면은 연준이 시장에 아무리 많이 이렇게 돈을 푼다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폭발하지 않을 수 있는 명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한마디로 유가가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된다면 달러 방어 그리고 유동성 공급 여지를 확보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핵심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서, 그래서 트럼프는 달러에 대한 힘을 계속해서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 유가에 대한 패권을 잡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계속 중동 국가 문제들에 관여를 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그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란과의 전쟁 문제들이 불거지기 시작했지만, 물론 이런 전쟁으로 인해서 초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격 정말 큰 폭으로 다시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은 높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러우 전쟁 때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본다 하더라도 결국 러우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코인의 가격은 급격하게 하락은 했었지만 결국 이 코인 자체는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자산이다임을 다시 한 번 더 인식시켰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되돌리는 흐름들이 등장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다라고 한들 그 전쟁에 대한 하락이 결국 비트코인의 멸망을 끌고 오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에 더불어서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들이 뭐냐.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에 연준은 긴축을 종료한다는 발표를 해왔습니다. 우리는 이 긴축 종료에 조금 더 초점을 같이 맞춰주셔야 되는데, 사실상 연준이 긴축하는 것들을 당장 멈춘다라고 해도 이 멈춰있던 돈들이 시장에 실제로 다시 한 번 더 스며들기까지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긴축이 종료되고도 유동성들이 크게 보이지 않았던 이유, 그 역시도 이 긴축 종료 후에는 삼 개월이라는 최소한의 시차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분기 말, 보통 이 분기 초에는 이 시장의 심리가 바뀔 수 있는 분기점이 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차트를 보면은 계속해서 유동성들만 정리하고 분명히 이 주 전에 육십 케이를 찍었던 것까지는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 육십 케이를 찍었던 이후에도 뭔가 뚜렷한 반등세가 나오진 않고 계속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박스권 안에서 갇혀서만 움직이고 있으니 많이 답답하시죠? 그래서 지금의 변동성은 아, 이거 전쟁 터지면 어떡하지? 지금 여기서 올릴 명분이 더 있나? 이러한 불안 때문에 생겨나게 되는 거고, 결국 이것들이 완벽하게 해소되는 순간 지금의 박스권은 눌림목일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하방 리스크를 무시할 순 없고, 결국에 지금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힘을 갖지 못하는 것들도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달러가 강세한 흐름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코인 시장은 요즘 디지털 금이라기보다는 나스닥과 같이 움직이는 위험자산의 성격을 정말 강력하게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의 치명적인 단점이 나스닥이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올라가면은 비트코인은 제대로 오르지 않고 있는데 나스닥이 내려가면은 비트코인은 배로 하락하는 흐름들이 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달러가 강세하게 되면은 코인은 자연스럽게 눌릴 수밖에 없고 달러가 약세하면은 코인들이 숨통이 트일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러가 완전히 꺾였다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코인이 강하게 당연히 살아날 수가 없게 되겠죠. 게다가 전쟁 초기에는 안전자산으로 사람들이 돈을 빼려는 심리들을 보여주고 그로 인해서 기존의 안전자산으로 불리웠던 실제 금, 그리고 오히려 일부 현금화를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하락세가 크게 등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전쟁 자체가 코인 시장의 호재일까 악재일까? 여기까지 들어보셨을 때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잘 따라오고 있다라는 의미로 아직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많은 분들께서 좀 착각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게 이 전쟁이 터질 때 보통 코인은 같이 타격을 맞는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시장이 먼저 하는 행동은 바로 현금화, 달러로 피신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전쟁 리스크가 완화되기 시작하고 합의에 대한 소식들이 등장하게 되는 순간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살아나게 되고, 즉 한마디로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더 강하게 튀어오를 가능성 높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러우 전쟁 때도 전쟁으로 인해서 코인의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했던 건 사실이지만, 아, 코인이란 것은 결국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것이구나, 이런 심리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더 매수세들이 살아났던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전쟁이 터져서 내려가는 흐름보다 그 이후의 흐름에 초점을 맞춰줘야 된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데요. 전쟁에 대한 확단은 하락 압력을 자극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완화는 반등 트리거들을 만들어내고 결국 우리는 이 사이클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하락하면서 남들 다 패닉에 빠질 때 오히려 나는 이 밑에서 기회를 잡아낼 준비를 미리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이 실전금리와 위험자산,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건 금리 그 자체가 아니라 물가 빼고 남는 체감 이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높게 된다면은 사실상 굳이 위험자산에 안 가도 돈이 막 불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인 금리가 높은 구간에서는 코인이 항상 뒷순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래서 뭘 봐야 되냐? 여러분들께서는 장기적인 관점들 딱 생각하셨을 때 딱 세 가지만 함께 봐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 달러가 약세하는 흐름들이 등장을 하느냐. 두 번째, 이 긴축 종료로 인해서 시장에 돈이 점점점 풀리기 시작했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전쟁 리스크에 대한 완화 흐름들, 이 미국이 석유의 패권을 잡느냐를 좀 주목을 해주셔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떨어질 때 추가적인 하락세는 오히려 우리에게 저점 매수라는 큰 기회를 만들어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차트상으로 같이 준비해야 될 것들은 도대체 무엇이냐?
단기적인 흐름들 같이 함께 보신다면 단기적인 흐름들은 우리가 같이 함께 발견했었던 요 단기 하락 채널, 이 안에서 제가 좀 전에 스터디를 통해서 안내드렸던 바와 같이 중단선을 돌파해서 지지 받았었을 때 전고점이자 채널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저희가 단기적으로 목표가 잡아보겠다라고 설명드렸죠. 이러한 단타 반응형 매매들, 이 채널 안에서 반응들이 등장을 할 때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고, 다시 한 번 더 하락세가 등장한다 하더라도 채널선에서 반등이 일어나는 흐름들이 나와준다면 또 한번 단기적으로 저희가 반등 타점, 이 채널들을 기준으로 함께 잡아낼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봐주셔야 될 것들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물론 우리가 날봉 기준으로 큰 흐름들 같이 확인했었을 때 지금 비트코인은 큰 하락 채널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따라서 내가 큰 포지션들, 한마디로 현물 기준으로 장기적인 사이클 함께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큰 채널선들을 기준으로 저희가 천천히 물을 탄다든지, 최종적인 마지노선 구간 계속 언급드리는데 어디였죠? 육십 케이에서 오십팔 케이 선에서 저는 솔직히 가격이 여기까지 왔을 때 정말 큰 베팅 한번 걸어볼 생각이기 때문에 나는 애매한 것보다는 확실한 걸 기다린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자리들까지 기다리셨다가 이때 저와 함께 큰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 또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보셨던 채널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영상만 보시고 따라 그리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채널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채널들, 오늘 영상에서 보셨던 채널들 그대로 복붙해서 적용할 수 있는 복붙 링크 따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 한 번씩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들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봤었을 때 지금은 불장이 언제 시작되느냐, 여기서 더 내려가면 시즌 종료냐, 이러한 것들을 따질 때가 아니라 돈이 민간 자산으로 언제 다시 돌아오느냐에 초점을 맞춰주셔야 된다. 따라서 우리는 에너지가 잡히고 달러가 약세해지고 이 유동성 체감이 시작되는 순간들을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며, 이때까지는 추세 방향성들이 확실하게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거 해야 된다 그랬죠? 아까 같이 잡았었던 단기 채널들 같은 것들을 기준으로 단타 매매만 짧게 짧게 반응만 봐주시면서 흐름 잡아가셔야 된다. 그리고 그에 대한 모든 안내는 제가 스터디를 통해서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 이 실시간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실전에 도움될 수 있는 분석 내용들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